안녕하세요. 저희 마지막 날이네요.
네.
그쵸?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점심을 스타벅스나 그쪽 왕궁 쪽에서 좀 먹어보고 아침을 그리고 이제 떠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
조식을. 네. 뜨던데?
여기 두 개가 붙어있네.
어.
두 개가 붙어있어. 두 개가. 왼쪽은 스타벅스고 오른쪽은 여보가 말한 그 다른 카페야.
어. 로투스. 로투스는 저기 연못 옆에서 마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
한번 일단은 스타벅스 한번 가서 view를 보고 골라봅시다. 아, 일로 나가야지 보인다.
내려가면 볼 수 있는. 여기가 월등히 예쁘네. Hello.
여기 옆자리 앉혀달라고 했어.
아, 그래.
스타벅스보다 여기 로투스가 훨씬 좋네, 그치?
근데 스타벅스는 이제 더울 때 있죠. 저기 에어컨이 빵빵하니까 더울 때 저기서 드시고 잠깐 나가서 사진 찍는 정도고요.
시원하긴 시원하더라. 벌써 시원하더라.
여기는 그냥 진짜 연못 바로 옆에서 먹을 수 있는.
아침에 올 거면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. 낮엔 더울 것 같긴 한데.
아침이면 괜찮아. 낮엔 더울 것 같아요.
좋아, view는 좋아.
맞아요. 그러니까 사원 굳이 안 들어가셔도 돼요. 거기 가려면 막 옷도 이렇게 막 가리고 입장료도 있고 하거든요. 굳이.
네.
먹어도 돼요?
아, 이거 엄마 거잖아.
시윤이는 뭐 먹어?
조금 먹어봐요.
아, 이거 엄마 거잖아.
조금 먹어볼래요.
어떤 걸?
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이거 엄마 거 하나밖에 없는데.
맞아, 빵 먹어야지. 밥 먹는다며, 시윤이는.
조금 한 번만 주면 안 돼?
맛있는 볶음밥처럼 보여.
맞아.
맛이 어때?
뜨거워.
좀 이따 먹어, 그러면. 여기 이렇게 들어간다고?
그래서 물이 여기 얼마라고?
우리 커피 빵보다 비싸요.
<laughs> 20.
시윤이 혼자 볶음밥이랑 해가지고 우리의 한 3분의 2를 드셨어요.
난
갑시다.
갑시다. 잘 먹었다.
아빠 손 가서 닦아도 돼요?
왜 거기 알지?
겨우 도착해 2시간 반이 걸렸다. 30km 왔어요.
30km 정도로 온 거예요. 진짜 발리는 교통체증 너무 심해서 그래서 여유롭게 다니셔야 돼요.
일단 짐부터 보관하시죠.
여기는 꾸따에 있는 비치워크 쇼핑몰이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기 전까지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가보려고 합니다.
엄마 찍고 있어. 그 와중에 봐라, 또 내가 기가 막힌 자리를 또 얻었지?
여기도 데우스가 있습니다. 여기도 데우스가.
잘 어울려. 그거 같아. 북한 여자. 인민운동 해야 될 것 같아.
저는 진짜 캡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.
아니, 캠프캡 같은 걸 쓰라니까.
저는 캡모자 잘 어울리는 거를 인생에서 한 번쯤 찾고 싶어요.
갑자기 여긴 또 걸어 들어오고 싶대요. 가라.
근데 이런 거 어디 메고 보고
어린이집 매워 매봐봐. 어린이집 갈 수 있나 매봐.
꽤 커 보이는데?
꽤 큰 거 같은데, 시은. 거울이 없어, 시은.
나는 너무나 타고 싶다, 저게. 조심히 운전하세요. 아, 주차 중이시군요.
여기 되게 많은데 초콜릿 종류가 되게 비싸요. 근데 못 보던 게 되게 많습니다.
여기 올려놔.
레드버드. 아, 쏘리. Thank you. 원했던 레드버드 맞아?
오!
레드버드!
시은이 아까 뭐라고 했어? 딱 느낌이 레드버드인데? 와, 이게 있네. 대박은 어디서 하는 거야? 어디서 배운 거야, 대박을?
와, 배틀스가 있어? 처음 봤어. 얼만데?
How much is it?
처음 봤네.
넘는 것도 선 넘는 거.
또 뭐가 있는 건데?
그냥 차 두 개랑.
아빠가 선물 사줬네. <laughs> 아빠 고맙습니다 해야 돼.
이거 눈으로 보는 것보다 예쁘겠는데?
지금 색감이 되게 예쁘지 진짜.
색감이 예쁘게 잘 나온다.
지금 되게 여기 쇼핑몰 바로 앞이어서 꾸따 비치입니다.
밥 먹고 가야겠다, 여보. 공항으로.
밥 먹고 가면 될 듯.